경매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기초 강의를 개강하게 되었습니다. 어, 경매 실전반 팔 기로서 팔월 십구일부터 매주 토요일 날 세 시간씩 칠 회에 걸쳐 강의가 시작됩니다. 경매 실전 강의가 끝나신 분들에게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경매 투자 기법을 좀 알려드려야 되겠는데, 이게 직접 해보지 않고, 않으시고는 좀 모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경험해왔던 것들 중에서 굉장히 투자 수익이 높았던 것, 경매 투자 십 선을 이번에 간추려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개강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프리버드 경매이야기 강윤식입니다. 아, 오늘은 물건을 쫙 보면서 와, 이 정도 물건이면은 나도 겁나게 큰 부자가 한번 돼볼 수 있겠는데, 만약에 정상적인 가격으로 팔 수 있다라면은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물건을 보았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뭐였냐면은 이게 감정금액이 백십오억에 감정된 건데 최저 금액이 사십억이에요. 사십억. 얼마나 많이 떨었던 얘기입니까? 삼십사 퍼센트까지 저감된 상태입니다, 지금. 그리고 토지도 상당히 넓어요. 굉장히 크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필지를 뭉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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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세 필지로 나눠서 이거를 지금 사건 번호 외에 물건 번호를 세 개를 지정해서 지정을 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지금 가장 많이 떨어진 거, 어, 그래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물건을 제가 현장 조사를 하고 왔습니다. 가기 전까지는 야, 이게 뭐 산속에 그냥 푹 박혀 있어 갖고 쓰지도 못하는 땅덩어리 갖고서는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 정도까지 내려온 거 아닌가? 이런 좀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현장을 갔지요. 그런데 상황은 반전이었습니다. 와, 이 정도 대지를 제대로 구성해 놓고 음, 어떤 시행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나름대로의 건축업을 하시는 분들이 제대로 구성을 해서 땅의 어떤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건축물을 지어낼 수만 있다면은 이 땅의 가치는 어마무시하게 올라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제가 그래서 어, 이 물건을 한번 개요를 말씀을 드리면서 현장 사진을 어, 뒷부분에 현장의 동영상 찍은 것까지도 뒷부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물건은 세 개의 덩어리로 나눴습니다. 근데 지금 두 개 덩어리는 아직 경매가 진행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뭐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별로 관심 가질 필요 없고, 서로 또 개연성이 약해요. 보니까 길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뚝뚝 떨어뜨려 놨기 때문에 꼭 저쪽 필지가 피-, 예, 있어야지만이 이쪽에 어떤 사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 각자 독립된 그 토지로서의 가치를 충분히 가지고 있다. 그 중에서 가장 크고 가장 저감된 물건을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어, 경기도 가평군 청평면 상천리 삼공사 다시 일 번지 외에 스물다섯 개의 필지, 그러니까 총 스물여섯 개 필지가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진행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어, 전체가 팔천이백구십육 평 이만 칠천사백이십칠 제곱미터, 그 중에서 지금, 어, 한 이십 제곱미터 요게 좀 빠진 건데, 어, 도로 부분으로 좀 빠져나간 것 같아요, 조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 건물은 뭐 전체가 다 경매가 진행되고 있고, 예, 토지 면적을 갖다가 저희들이 그 봤을 때 팔천이백, 삼백 평 정도 된다 그러면은 어마무시하게 큰 겁니다. 물론 뭐 이렇게 봤을 때 쭉쭉 떨어뜨려 놨다 그러면은 좀 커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 이게 한쪽으로 몰려 있다고 하면은 음, 그렇게 커 보이지도 않기도 않기도 하고 그렇긴 하-, 합니다만은, 어, 건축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네모 반듯하게 잘 조성되어 있는 토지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땅 모양부터 한번 볼까요? 땅 모양 한번 본다면요, 여기 지금 필지가 어떻게 나눴냐면 요, 여기가, 여기가, 어, 제가, 어, 여기가 하나의, 어, 사건 번호로, 물건 번호로 조성되어 있고, 지금 요렇게 또 하나가 사-, 물건 번호로 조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끝에 가서 여기 조그만 땅덩어리 하나가 사건 번호 삼 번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이 물건은, 어, 여기서 여기 보시다면은, 음, 이 도로를 끼고 이쪽 우측으로 들어가 있는 이 빨간색과 이 토지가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 토지가 약 팔천삼백 평의 토지이고, 여기에, 어, 강단도 있고, 여기에 그 풀장도 있고, 이쪽 앞에가 연병장처럼 되어 있고, 이쪽은 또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으며, 여기가 뭐 교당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나무가 굉장히 잘 이쁘게 조성되어 있는 요런 땅덩어리입니다. 그래서 감정금액은 십일억, 아, 백십오억입니다. 감정이. 그리고 지금 최저금액이 삼십구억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위치부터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 어떨까 좀 싶네요. 위치가, 음, 동영상에도 제가 좀 찍어 갖고 왔기 때문에 위치가 어디든, 어딘지를 한번, 어, 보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그 지금 여기 보면 가평들을 많이 가보셔서 알겠지만 가평 경찰서 바로 좀 올라가시게 되면은 가평 경찰서 바로 건너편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여기가 지금 어, 에덴 스포츠 타워하고 벚꽃길 휴게소라는 어마무시하게 큰 그 휴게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경춘가도가 달리고 있는 그 도로에서 어, 뭐 얼마 떨어지지 않았어요. 얼마 떨어지지 않은 요런 곳에 위치한 그런 토지입니다. 현장 가보니까 건축물도 예전에는 아주 잘 지었을 것 같은데 이제는 세월이 많이 돼서 노화되고 이제 뭐 슬림화 돼 갖고서는 넘어질 듯한 건물이 있긴 한데, 음, 이거는 뭐 어차피 다 털어내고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춘가도에 어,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이게 뭐 거리상으로 한번 재보면요, 경춘가도로부터 한 칠십 미터, 칠십 미터 정도뿐이 안 됩니다. 여기가 칠십 미터 정도뿐이 안 되는 그런 거리에 있는, 어, 토지가 지금 경매에 나온 거고요. 이게 팔천삼백 평이 나온 상태입니다. 스물여섯 개의, 어, 필지가 이렇게 한꺼번에 나왔고, 위에는 이제 단층으로 사무실로 쓰는 거가 있고, 또 거기 풀장도 또 있더라고요. 그리고 연수원, 회의실 이런 것들이 갖춰져 있고, 또 교육연구시설이 있고, 무대가 있고, 연병장처럼 네모 반듯한 운동장도 있습니다. 뭐 소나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뭐 그냥 불석인 거기 때문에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가 나름대로는 뭐 많이 뭐 적어 놓긴 했는데, 어, 일단은 여기가 한 삼십사억 정도로 대출을 일으켜 갖고서는 이 삼십사억 때문에 이제 백, 백십오억짜리가 경매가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혹시 모르겠습니다. 뭐 가치가 백십오억짜리 가치가 있다고 한다면은, 어, 대환을 해서라도 이게 소-, 살, 살리려고 소유주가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봐서는 현장 가보니까 전혀 인적을 볼 수가 없고, 그 뒤쪽으로 보니까, 음, 전원주택단지가 좀 이쁘게 조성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 생각으로는, 어, 사람이 국도가 잘 접해져 있고, 경춘국도가 잘 접해져 있고, 또 그 인근으로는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 이러니까, 어, 요양시설이라든가 요양병원이라든가 아주 뭐 조각 같은 거 잘 만들어 놓고 뭐 이게 뭐랄까 편안하게, 어, 여생을 즐기다 가실 수 있는 공간들 있죠. 그런 것들 해놓으면 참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인근이, 어, 양평이라든가 가평, 평청평 이쪽이 놀러 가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어, 볼만한 곳들이 굉장히 많아요. 북한강이 또 옆에 있으니까 그 북한강으로 여름철에 물놀이도 많이 가시고, 그래서 좀 인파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지역인데 그 지역 내에 들어가 있는 어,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현장에서 한번 찍어온 사진을 보시면서 음, 여러분들도 뭐 한번 백십오억짜리 한 사십억에 사들여서 백억 정도의 어, 어떤 <laughs> 수익을 보시는 그런 어떤 멋진 꿈을 한번 꾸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저 물건에 대해서 좀 위치적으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어, 외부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곳은 이 다리 아래부터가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고요. 여기는 어, 벚꽃길 휴게소라고 가평에 보면은 굉장히 가평 가다 보면은 굉장히 큰 휴게소가 하나 있습니다. 그 휴게소 바로 옆에 있는 땅입니다. 에덴 스포츠 클럽이라는 곳도 있고 또 저 위쪽으로는 어, 또 파크텔이라는 그리고 휴게소가 굉장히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백십오억짜리 물건을 보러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잘 구획이 정리되어 있죠. 네모 반듯합니다. 지금 여기가. 그 땅이라 그래도 모양이 이쁘지 않아 갖고 건축행위가 하기 참 더러운 땅들이 더럽게 많아요. 그런데 이 땅 같은 경우에는 그런 땅이 아니에요. 이미 벌써 한번 어, 시행, 시공사가 손을 댔던 땅이기 때문에 네모 반듯하게 딱딱 잘라 갖고서는 무슨 건축행위를 하더라도 제대로 건축행위 할 수 있는 그런 땅이죠. 백십오억이다. 그런데 이게 지금 어, 어느 정도 가격을 갖고 있으면은 핸들링 안 할 것이냐. 삼십구억이니까 최저가로 만약에 된다 그러면은 어, 팔십 퍼센트 대출을 일으킨다 보고 어, 내 돈 팔억, 아주 러프하게 봐서 십억 들고 백십오억짜리를 취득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작자, 작자 만나서 백십오억에 던지게 되면은 어, 육십억, 칠십억 정도는 떨어지는 상황이 되겠죠. 뭐 이 정도 금액 되면은 십억 갖고서는 한 육십, 칠십억 겨냥해서 경매로 취득해갖고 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이 정도면은 굉장하지 않겠습니까? 나도 이제 곧 백억대 반열에 올라갈 수 있다라는 희망을 주는 그런 아주 멋진 경매 물건이 요번에 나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관심, 관심 가져보시고 큰 부자 됩시다.